맛지마니까야 제33경 소치는 사람의 긴 경. 세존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11가지 결함을 가진 소치는 사람은 소태를 잃고 방황하리라. 물질을 알지 못하고 욕망을 버리지 않으며 감각을 제어하지 않고 선지식을 공경하지 않는 자는 마음의 밭을 망치게 된다. 그러나 진정한 수행자는 물질의 법칙을 알고 욕망과 성냄의 진드기를 제거하며 감각의 문을 지키고 팔정도의 길을 걷는다. 그는 배운 법을 실천하고 자비를 베풀며 장로를 공경한다. 세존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비구가 법과 율에서 향상하고 충만하게 되느니라. 소치는 사람의 긴 경. 마음을 경작하는 자만이 해탈의 열매를 얻는다.